자, 우리 표시단대 될까요? 표시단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표시단대 표시.
여기다! 여기야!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Ready!
네, 안녕하세요, 에버글로우입니다.
자, 손인사 부탁드려요. 손인사.
Good morning입니다.
자, 시선 맞춰서 오른쪽.
좋은 아침입니다. 네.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자, 시선 맞춰서 왼쪽이요. 자, 정면 보고 하트 할까요? 하트.
하트.
고양이 하트 할까요? 고양이 하트.
고양이 하트. 이렇게. 길어서 어려워.
죄송합니다.
자, 우리 꽃받침 할까요? 꽃받침.
좀비.
자, 이번에 포인트 한번 동작 보여주세요. 포인트 한번.
좀비. 아, 이거 이거.
이거 하자.
오케이.
자, 우리 좀비 포즈 하나 더 합시다. 좀비.
좀비.
자, 우리 걸 크러쉬 넘치는 포즈 하나 할까요?
걸 크러쉬. 멋있게.
자, 우리 힙한 포즈 하나 더 할까요?
힙한 포즈.
힙한 포즈.
뭐지?
자, 우리 그럼 청순한 포즈 할까요?
청순한 포즈. 청순. 청순.
청순 어떻게 하는 거죠?
나 이런 거 이렇게 귀 넘기는 척 다 귀 넘겨?
이런 거 해야지. 귀 넘겨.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온다.